자, 이번에는 뱀띠분들 좀 어때요?
뱀띠분들은 서서히 재수가 쭉쭉쭉 올라가는 시기라서 복이 복이 들어온다, 복이 굴러온다, 이런 식이에요. 지금은 이제 재수도 들어오고 복도 들어오고 그리고 사람도 들어오고 많은 게 생각지도 않았던 게 막 들어옵니다. 물 들어올 때 노절하고 <laughs> 이분들은 지금 하시고 싶은 거 마음껏 하셔도 돼요. 지금 생각하고 있었던 일 이런 거는 하반기에는 문을 열어야죠. 활짝. 뭐 상업을 하시려고 딱 이제 생각하셨던 분들은 지금 이제 오픈하셔도 됩니다. 재물운이 쑥쑥 올라가실 겁니다. 지금 제가 볼 땐 양력부터 운수가 좋은 것 같아요. 8월 달부터 이제 뭐 새로운 직장을 들어가시거나 사회 초년생이야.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막 들어올 거예요. 그럴 때 많은 일을 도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